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4일 연중 23주간 토요일이고요. 오늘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6장 43절에서 49절이죠. 6장 43절에서 49절의 말씀이 좀 되겠는데요. 오늘 복음의 또 제목을 제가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 보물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다 하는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보물은 너희의 마음속에 있다. 루카복음 6장 43절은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안다 하는 내용이고, 또 예수님 내 말을 실행하라 하는 것이죠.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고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다. 이 문장은요, 도덕주의에 반대하는 심층 심리학을 잘 확증해주는 문장이죠. 도덕주의는 인간이 항상 선악을 결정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다소 피상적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그러한 도덕주의는 무익할 수밖에 없죠. 자유는 큰 힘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행동은 과거에 뿌리를 두고 있는 우리의 심리적, 도덕적 구조와 일치합니다. 인간은 나무와 같죠. 아주 천천히 자랍니다. 그 인간의 태도, 즉 삶에 대한 본질적인 그 부분들, 삶의 근본적인 태도는 어린 시절부터 천천히 형성되죠. 이것이 바로 영적 영성가들, 영적 저자들이 마음의 교육을 다룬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이유예요. 하지만 마음을 교육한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나무는 그럴 수 없죠. 어떻게 해요? 다른 나무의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어떤 뜻인가? 나무도 서로 분리적으로 이렇게 자라야지 서로 붙어 있으면 서로 엉키거든요. 하지만 오늘 이러한 그 말씀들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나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나무의 자리를 우리가 취할 수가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차원에서 바오로 사도의 비유를 알아차릴 수가 있는데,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연대를 나타내는 거죠.
다시 말하면 조금 전에 말씀 나무와 나무의 자리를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접목시킨다고 하는 건데 이식이고 접촉이고 접붙임인데요. 그런 부분들은 굉장한 기술을 발휘해야 되는 것이죠. 바오로 사도가 말한 이 비유를 사용해서 우리도 그리스도에 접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연합한다는 것이죠. 내가 예를 들어서 사과나무인 내가 접붙임을 받았다면 사과나무인 내가 복숭아나무에 접붙였다면 사과나무인 나와 복숭아나무인 너가 한 식물처럼 자라려면 사과나무와 복숭아나무 그 뿌리와 수액에서 함께 만나야 되는 거예요. 뿌리부터 만나야 되는 거죠. 로마서 11장 17절의 말씀이죠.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7절 이하에 대한 거죠. 자, 읽어볼게요. 11장 17절. 그런데 올리브나무에서 몇몇 가지가 잘려나가고 야생 올리브나무 가지인 그대가 그 가지를 자리에 접붙여져 그 올리브나무 뿌리에 기름진 수액을 같이 받게 되었다면 그대는 잘려나갈 그 가지들을 얕보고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그대가 뿌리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그대를 지탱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대는 가지들이 잘려나간 것은 내가 접붙여지기 위해서였다 하고 말할 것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그들은 믿지 않아서 잘려나가고 그대는 믿어서 그렇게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만한 생각을 하지 말고 오히려 두려워하십시오. 하느님께서 본래의 가지들을 아까워하지 않으셨으면 아마 그대도 아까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네, 쭉 그 이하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 선한 사람은요, 마음에 쌓은 선한 것에서 선한 것을 낸다고 말씀하셨어요. 루카복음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루카복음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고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둬들이지 못한다는 거죠. 선한 사람은 마음의 선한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악한 자는 나와 있죠. 악한 곳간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하는 거죠. 이 구절은요, 현대 심리학에서도요, 지극히 해당되는 말입니다.
마음은 보물이라고 불리잖아요. 아이들에게 돼지 저금통을 주어서 아이들이 돈을 저축하는 법을 배우게 하고 한 푼씩 쌓이면 시간이 지나면 좋은 액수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해서 격려해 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는 마음에서도 마찬가지죠. 마음의 보물을 쌓는 것이죠. 다른 사람을 위한 작은 봉사는 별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한 노인이 무거운 여행 가방을 들고 갈 때 옮겨주는 것을 도왔기 때문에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자주 그렇게 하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 하는 습관이 생기는 거예요. 도움의 습관이 생기는 거죠. 그럼 이것을 제2의 천성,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죠. 때때로 선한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습니다. 이렇게 선한 품성을 지닌 당신은 복이 있다 하고요. 어디에서나 좋은 점이 보인다는 거예요. 반면에 나는 모든 것이 나를 짜증나게 하고 불쾌하게 만든다고 할 때 우리 믿는 이들은 그런 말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싫어해야 됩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이 완고하고 화를 잘 내고 피상적 성품을 가졌지만 항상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그들의 마음이 선으로 가득 차고 넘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마음에서 넘치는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입은 마음에 가득하다는 거죠. 마음에서 넘치는 것이 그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라는 거죠. 그 말은 마음에서 나오는 보물들입니다. 고백자들은요, 종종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나쁘게 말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고 불평하는 것들을 자주 들어요. 좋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는 저절로 입에서 그런 말이 튀어나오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단어라든가 용어를 어떻게 다 마스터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어렵지도 않죠. 우선 우리가 1부터 10까지 한번 세보세요. 피곤하더라도 혀를 제어하는 방법을 우리가 잘 배우고 조절한다면 할 수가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은요, 자제력을 잃고 또 그래서 과묵해지고 더 이상 정상적인 대화를 질 수 없게, 그러니까 정상적인 대화를 즐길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부끄러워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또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죠. 이 자연스러운 성실함은 마음에 있는 것과 일치하기 때문에 즐겁고 상당히 어떻게 보면 명예롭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침묵하지 않고 위선자가 되지 않고 남을 나쁘게 말하는 나쁜 습관을 극복하고 싶다면 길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상대방을 좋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좋은 생각은 내 마음속에 돼지저금통에 넣어둔 동전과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금통에 동전과 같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연중 24주일로 돌아서고 있고 이제 추석이 다가오죠. 한가위 같다는 추석말들처럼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 되길 바라고요. 이번 추석 때 이 영혼돌봄 한번 읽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계속해서 저는 이 영혼돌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낼 거고 많은 분들에게 홍보와 또 구입을 이렇게 독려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선교도 부탁드리면 구독 선교가 좀 요즘에 주춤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좀 알려주시고 여러분들의 기쁨을 이웃들에게 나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